맨투맨 최현진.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여기 맛있죠? 여기 맛집이에요. 별로신 것 같은데.
너무 매워.
아, 매우셨어요? 이쪽 가실게요. 여기 이제 딜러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어요. 제가 소속돼 있는 상사고 제 고객님한테 전화드린 전화번호, 그리고 저의 얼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딜러 전산을 볼 때는 허위 딜러들은 이런 정보가 달라요. 네, 이런 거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수원은 열 개의 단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단지만 놓고 보는 게 아니고 열 개 단지를 놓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당연히 무사고의 가격 등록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환경 설정이 있어요. 들어가면은 금액이 영 원, 퍼센트가 체크가 안 돼 있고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화면 설정이 되었다는 것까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단차도 거의 없죠. 벌어진 차들은 아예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앞 타이어는 새 거네요. 디스크는 뭐 부식도 없어요. 뒷타이어도 새 거네요. 디스크도 지금 보면은 부식이 거의 없습니다. 후미등이 불량이면 습기가 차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전혀 습기 차는 적도 없고 깨진 자국도 전혀 없고요. 여기 한번 보세요, 고객님. 트렁크 볼트 까진 거 전혀 없죠. 쿼터 패널도 용접이 전혀 들어간 게 없고 전혀 깨끗합니다. 이게 리어 패널인데 만약에 얘 받쳤으면 보험 처리를 했겠죠. 그리고 리어 패널에 도장이 용접이 있으면 안 돼요. 지금 컨디션에 있었으면은 보험 이력이 나왔을 텐데 전혀 없습니다. 문짝은 여기 보시면 실리콘이 이렇게 싹 발라져 있어요. 눌러서 찢어지거나 터진다, 그리고 실리콘이 없다, 그럼 문짝으로 교환을 한 겁니다. 엔진룸 보고 놀랬어요. 그냥 새 차예요. 교환도 전혀 없고 전혀 누유되는 부분도 없어요. 벨트 색깔도 그냥 새 차 그대로고 브레이크 오일은 진짜 새 차 그대로, 냉각수도 새 차 그대로, 앞에도 볼트가 풀렸던 자국은 전혀 하나도 없습니다. 본넷은 배출가스가 없으면 무조건 의심을 하시면 돼요. 배출가스가 없으면은 교환을 했다. 통풍 시트, 핸들 열선, 하이패스 미러도 다 있고 블랙박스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이거 뒷좌석은 좀 양쪽에 천장 오염도 없네요. 딱 떨어졌을 때 디젤의 그 특유의 진동은 있지만 차가 양쪽으로 부르르 떤다든지 알피엠 요동친다든지 정화플로가 교체가 안 되는 차들은 차가 많이 떨어요. 근데 이 차는 당연히 떨면 안 되겠죠.
괜찮아요?
빡빡하지.
그렇죠. 거의 울컥거림이 없죠.
네.
그렇죠. 저도 지금 네.
저도 그것 때문에 지금 한번 이렇게 밟았는데,
쌍용 거 차치고는 진짜 이런 울컥거림이 없는 차도, 이 코란도 C도 엄청 심한데.
도 없고.
와, undercoating도 돼 있네 고객님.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오래 탈라고 작업을 많이 해놓으셨는데 팔았네 차를. 오일 팬이에요. 얘네는 되게 두껍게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데 전혀 미세누 흘러내린 것도 없어요. 그리고 사륜이기 때문에 여기 미션은 여기 머리 조심하세요. 여기 미션 오일 팬이에요. 보시면은 뭐 검은 때라든지 흘러내린 게 전혀 없죠. 깨끗합니다. 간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도봉구에 사는 사람이고요. 개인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자녀 둘 있고, 그래서 이제 이제 경차 조그만 차를 몰다 보니까 애들이 크니까 아무래도 조금 큰 차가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캠핑 같은 거를 좀 이제 많이 다니려고 애들이랑, 그래서 약간 큰 차를 원해서 이 차를 선택하게 됐어요.
자녀 둘이죠? 네. 네네. 네네. 오늘 이제 계약한 차량은 이제 코란도 트리스모 십팔 년식입니다.
네. 네, 맞아요.
예, 키로수도 오천 킬로미터도 안 된 신차라서 신차 영업소도 방문을 해서 신차 견적도 보시고, 그리고 신차 팰리세이드 이번에 나온 차량도 비교를 많이 해보셨고, 신차급이어도 중고차긴 해요.
네, 네, 보고, 예, 예, 비교해봐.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감가 대비는 좀 있어요. 신차여도 감가되고, 고객님이 때 원하신 조건 십팔 년식이 딱 한 대 있었고, 경기도권으로 나도 딱 한 대밖에 없었고, 계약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
네, 맞아요. 네. 애기요?
예.
아, 일단, 일단 와이프가 마음에 들어 했고, <laughs> 그리고 제가 뭐 원하는 기능, 이제 옵션도 다 있었고, 아무래도 가격이 메리트죠.
네. <laughs> 네. 네네.
네, 중국 이제 신차하고 이 차하고 거의 최소로 잡아도 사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니까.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아까 같이 봤지만 아래 하-, 하프 떠봤을 때 언더코팅이나 이런 것도 다 돼 있는 상태였고, 예, 그러니까 따로 제가 이제 돈 들일 거는 크게 없으니까, 예, 사이드 스텝만 애들이 타고 오를 때 아무래도 힘드니까 그것만 하나 제가 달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제가 봐도 undercoating 돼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예.
<laughs> 아마 전에 타셨던 분도 한 십 년 타시려고 이렇게 패밀리카로 해서 작업을 해놓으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부분이 부가적으로 뭐 블랙박스도 다 돼 있고 썬팅도 전면까지 다 돌려져 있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다 돼 있.
예. 그래서 고객님이 이제 사이드 스텝하고 이제 뒷좌석 뒷열 이제 뭐 그 레일만 좀 연장을 하신다고 하셨고, 신차 그대로 컨디션이 유지가 잘 되고 있었고, 보험 이력도 신차지만 깨끗했고, 예, 이력도 하나도 없이 깨끗한 차량이었고, 아마 고객님이 올해 한 해는 또 사업 잘 되시라고 이렇게 운이 좀 따라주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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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제 앞으로는 이제 가족분들하고 좀 이제 여행도 많이 다니시, 잘 다니실 것 같고요. 이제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예, 오늘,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고, 아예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저, 아니, 저보다 더 고생하셨죠.
<laughs> 항상 이렇게 마무리 잘해서 등록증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차량 번호 이제 대형 승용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 차대 번호 차량 구입하신 구입 금액, 그리고 저희가 받는 수수료, 인돌 날짜는 이제 오늘 끌고 가셨으니까 오늘 날짜 적어드렸고, 압류나 저당은 없어서 없음, 그리고 이전비랑 매도비랑 같이 포함해서 적어드린 거고요. 코란도 트리스모 차량 실 킬로수 적어드린 거고, 성능 고지 후 계약을 진행하셨던 거는 이 성능 기록부 토대로 참고를 하고 저희가 차를 직접 가서 보고 시운전하고 리프트까지 띄어서 확인시켜드린 점 적어드린 거고요. 이상 없으시면 성함 사인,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